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최근에 많이 출제되고 있는 부동산 관리 주체에 따르는 관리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부동산 이 관리 주체에 따르는 우리가 관리 방식으로서 크게 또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우선은 자가관리, 위탁관리, 혼합관리로 크게 나눠볼 수 있는데, 시험에 최근에 또 우리가 자주 출제가 되는 범위죠. 자, 이 자가관리를 우리 직접관리라고 하죠. 직접관리. 또 우리는 자치관리라고 하죠. 27회는 직접관리로서, 23회는 자치관리로서 출제를 했죠. 또는 뭐 직영관리. 자, 위탁관리로서는 외주라고 하죠. 외부의 주문, 외주관리, 뭐 외주관리, 또 직접에 대해서 간접관리라고 합니다. 간접관리. 자, 이 자가관리에서 전문적인 부동산 관리회사에 의한 관리인 위탁관리로 이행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과도기적 측면의 관리가 바로 혼합관리인데, 자가관리와 위탁관리가 혼합이 되었다. 자, 장단점. 시험 문제에서는 하여튼 장단점에서 우리가 출제를 한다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장단점. 자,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공부할 때는 이 각 방식의 장단점을 항상 유의를 해야 되겠죠. 장점과 이 단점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유의를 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 자, 자가관리는 소규모의 부동산이나 토지 등을 본인이 직접 관리하는 방식으로서 가장 오래된 정통적인 관리 방식입니다. 장점은 본인이 직접 관리하니까 입주자에 대한 최대한의 서비스를 제공 가능하죠. 자, 의사결정이, 관리 업무에 대한 의사결정이 신속 우리가 하고, 또 강한 지시 및 주의에 대한 통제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또 기밀 유지, 보안관리가 양호하다는 장점이 있고, 또 자가관리, 한두 명의 자가관리요원을 두어서 우리가 관리하기 때문에 부동산 설비에 대한 애호정신도 높습니다. 자, 관리 전문가가 아닌 경우에는 전문성이 낮다는 단점이 있고, 관리 업무에 무사 안일주의, 타성화가 나타날 수도 있고, 또 인건비가 불합리하게 높아질 수도 있고, 임대료를 정 때문에 바꾸기 어렵죠. 경쟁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전문적인 부동산 관리의 회사에 의한 관리가 이루어지죠. 특히 이 대형 우리가 건물의 관리에 적합한 방식이죠. 자, 부동산 관리 회사의 입찰 경쟁을 통해서 낙찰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관리 비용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또 관리 업무의 무사 안일주의, 타성화를 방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전문적인 부동산 관리 회사가 관리가 이루어지니까 전문적이고 효율적인 관리가 가능하고 시설물의 노후화를 늦출 수 있어요. 또 부동산 소유자는 자신의 본업에 전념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자, 단점은 전문가가 관리하다 보니까 관리 업무에 있어서 또 뭐가 발생하죠? 우리는 보안관리, 기밀 유지가 곤란하다는 단점이 있고, 또 위탁관리업체가 영리만을 추구할 경우에는 부실관리를 초래할 가능성이 많고, 또 위탁관리요원들의 부동산 설비 애호정신이 우리가 낮고, 또 인사이동, 위탁관리요원들의 인사이동이 자주 발생하면 관리 업무의 신뢰도가 저하될 우려가 있습니다. 자, 자가관리에서 위탁관리로 이행되는 과도기에 유용하고요. 그리고 자가관리에 있어서의 또 위탁관리 편의, 자가관리 장점, 위탁관리 장점을 채용하는 거죠. 자가관리에 있어서의 우리는 입주자에 대한 최대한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그리고 위탁관리의 편의 이용할 수 있지만은 관리상의 운영이 잘못되면은 책임 소재가 불분명하다. 예? 또 우리가 위탁관리는 관리 업무의 전부를 위탁하죠. 관리 업무의 전부를 위탁하는 방식인데, 자, 혼합관리는 필요한 부분만 선별해서 위탁하는 부분 위탁 방식이기 때문에 전문업자를 충분히 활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고, 또 자가관리 요원과 위탁관리 요원 간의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못할 경우에는 양방식의 단점이 다 노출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자, 시험 문제 하여튼 자주 우리가 봐두셔야 되겠고, 특히 책임, 우리가 소재가 불분명하다는 이 지문 많이 나오죠. 자, 여기는 뭐죠? 보안, 관리, 기밀, 유지, 양호하죠. 자, 여기는 또 보안관리, 기밀, 유지가 전문적인 부동산 관리, 회사 관리가 이루어지니까 곤란하다. 이런 내용들은 시험에 좀 자주 나오는 지문들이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부동산 관리 활동은 거의 대부분 임대차 활동인데, 자, 그러면은 임대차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임차인을 먼저 선정을 해야 됩니다. 임차인 선정 기준에 있어서 우리는 이 주거용 부동산, 자, 임대용 아파트와 같은 주거용 부동산인 경우에는 우리가 유대성, 다른 임차인과 잘 어울릴 수 있느냐, 유대성을 우리가 기준해서 선정을 하고, 상업용 부동산인 경우에는 가능매상고 또는 이 잠재매상고를 기준해서 우리는 선정을 하게 되겠죠. 자, 공업용 부동산인 경우나 우리는 사무실, 업무용이죠. 사무실용 부동산인 경우에는 뭐를 기준해서 우리가 선정하냐 하면은 바로 임차인의 목적에 맞느냐, 적합성을 기준으로 선정을 하겠죠. 자, 그러면 임대차 계약을 이제 작성을 통해서 임대료를 선정을 해야 되는데, 임대료를 선정하는 방법은 총 임대차죠. 자, 아파트와 같은 주거용 부동산에 적용하는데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총 임대료를 납부하면은 임대인이 세금이나 보험료를 납부하는 방식을 의미하죠. 자, 순임대차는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순수한 임대료만을 지불하고 그 외에 영업경비는 협상에서 결정하는 방식이죠. 자, 1차 순임대차, 2차 순임대차, 3차 순임대차가 있죠. 자, 1차 순임대차는 임차인이 임대인의 순수한 임대료만을 지불해야겠죠. 그리고 이 편의 시설에 따른 비용도 우리가 부담을 또 해야 되겠죠. 그리고 기타 특별 부과금이라든지 또 우리가 더해주고, 자, 세금을 더해주면은 1차 순임대차고, 2차는 1차 순임대차에다가 보험료를 더해주면은 2차 순임대차고, 3차는 2차 순임대차에다가 유지 수선비를 더해주면 3차인데, 이 3차인 경우에는 3차인 경우 공업용 부동산인 경우에는 3차 순임대차인 경우가 일반적이죠. 자, 시험에 우리가 자주 출제가 되는 내용이 바로 비율 임대차죠. 자, 비율 임대차 26회 시험에도 출제를 했었죠. 자, 시험에 한 3번 나왔는데 이 임차인의 총수입의 일정 비율을 임대료로 우리를 지불하는 방식으로서 상가, 점포 등의 매장용 부동산에 적용하죠. 그래서 월 임대료는 우리가 고정, 총수입의 얼마까지는 고정 임대료를 주겠고, 총수입을 넘어가면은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 일정 비율의 추가 임대료를 지불하는 방식이 비율 임대차죠. 비율 임대차가 또 우리가 많이 또 출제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자, 건물의 내용연수는 건물의 수명이죠. 자, 내용연수는 건물의 우리가 수명을 말합니다. 건물의 수명. 건물의 유용성을 지속시킬 수 있는 내구연한을 말하는데, 자, 건물을 준공을 했죠. 준공을 해서 우리가 건물을 정상적으로 사용할 경우에 건물의 사용이 불가능할 때까지 기간, 즉 건물을 물리적으로 존속이 가능한 기간이죠. 물리적 내용연수고, 자, 그리고 임대료 수입보다 유지비용이 더 비싸면은 경제적 내용연수가 끝난 거죠. 자, 이것을 경제적 내용연수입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이 경제적 내용연수는 물리적 내용연수보다 그 기간은 짧죠. 이 경제 수익이 발생하리라고 예측 가능한 사용 기간을 말하죠. 자, 그러면 건물은 손 크로포트란 교수는 건물에 있어서의 생애 주기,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하죠. 건물을 우리는 준공하고 나서 철거할 때까지 공통적인 형상의 특징이 나타나는데, 이 라이프 사이클, 생애 주기죠. 생애 주기를 우선 한번 확인해 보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생애 주기, 뭐 에이지 사이클이라고 할까요? 자, 생애 주기 형상을 보는데 우선 전 개발 단계. 그러면 개발 전 단계는 아직 뭐가 있다? 땅만 있거든요. 그래서 건축 용지의 상태에 있는 단계죠. 시장 분석을 합니다. 주변의 유사한 건물의 공급 상황, 임대료 상황, 공실률 이런 시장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서 건물을 착공해서 완공에 이르는 단계를 신축 단계죠. 신축 단계는 아직 건물을 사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건물에 있어서의 이 물리적 측면에서의 유용성은 가장 높다. 최고가 되는 단계, 가장 높은 단계고, 신축 단계를 지나서부터는 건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건물의 가격이나 유용성은 감퇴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건물이 장기적 본격적으로 안정되는 단계를 말하죠.
그래서 건물이 존속하는 기간 중에서 가장 긴 기간에 속하고, 건물이 관리가 양호하면은 건물의 내용연수 수명도 더 연장되기 때문에 안정단계도 더 길어집니다. 자, 자본적 지출, 부동산을 우리 개량하기 위한 자본적 지출이 유익한 단계가 바로 안정 단계입니다. 자, 노후 단계로 가죠. 건물의 물리적 기능적 상태가 급격히 악화되는 단계인데, 이 노후 단계에서는 개량비를 지출하기보다는 새 건물로 교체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일반적이고, 건물의 효용, 쓸모 가치가 없으면 철거하는 완전 폐물 단계로 이렇게 가겠죠. 특히 요 세 가지가 다 자주 우리가 또 지문에 출제가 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